에녹의 인기 세대를 초월하고 국경을 넘어서다. 에녹, 에노치, 이 이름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을 넘어섰다. 이제 그것은 매혹의 상징이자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에녹은 그저 많은 스타 중 하나가 아니라 세대를 뛰어넘고 전 세계를 연결하는 특별한 존재다. 그의 독보적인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을 넘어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을 허물며 모두를 하나로 잇는 다리가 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화려한 경력에서 끝나지 않는다. 에녹의 모든 발걸음에는 진정성이 스며들어 있고 그의 선택은 언제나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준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로 그치지 않고 그의 연기는 스크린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파고든다. 에녹의 존재는 하나의 현상이자 모든 문화와 언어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매력의 본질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에녹은 국경을 초월한다. 그의 작품과 메시지는 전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언어로 전해지고 그가 등장하는 모든 공간은 즉시 전율과 감동으로 가득 찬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계의 경계를 넘어섰다. 그는 그가 머무는 자리마다 새로운 영감을 전파하며 국적과 세대를 불문하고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낸다. 결국 에녹의 이름은 우리 시대의 상징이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이야기 그 자체로 남아있다. 그의 매혹적인 여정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으며 그를 지켜보는 모든 이들의 가슴을 뛰게 하고 있다. 에녹의 세계는 끝없이 확장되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정성이 빛난다. 에녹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우상이었지만 그가 빛나는 이유는 단순히 한 시대에 머물지 않는다는 데 있다. 그의 영향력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어졌고 그의 매력은 한층 더 넓게 퍼져나갔다. 첫 데뷔 순간부터 에녹은 남다른 재능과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그의 외모는 눈길을 끌었고 목소리는 귀를 매혹시켰으며 연기력은 관객의 마음을 흔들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의 인간미와 따뜻함은 팬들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남아 그를 특별한 존재로 기억하게 만들었다. 그의 경력은 단순히 화려함으로 채워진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가득했다. 에녹은 인기라는 안정적인 위치에 안주하지 않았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동시에 늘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자신을 끊임없이 재창조했다. 그는 흔히 안전한 선택으로 여겨지는 길을 마다하고 항상 새로운 무대, 새로운 장르, 그리고 새로운 표현 방식을 탐구했다. 이런 그의 행보는 팬들에게 더 큰 기대와 신선함을 안겨주었고 그를 보는 이들에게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었다. 특히 그의 독창성은 단순히 예술적 경계를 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았다. 에녹은 자신의 작품 속에서 시대의 흐름을 담아냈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의 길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시였다. 에녹은 자신의 여정을 통해 멈추지 않는 도전, 이 가진 아름다움을 증명했고 이는 그의 팬들에게도 인생의 교훈이 되었다. 그의 매력은 한순간 빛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더 빛을 발하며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들었다. 에녹의 이야기는 단지 그의 경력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며 자신을 뛰어넘는 여정을 통해 이루어진 예술적 삶의 본질을 담고 있다. 에녹의 영향력은 단지 국내에만 머물지 않았다. 그의 작품은 국경을 넘어 수많은 언어로 번역되었으며 그는 무대와 스크린을 통해 전 세계 관객과 소통했다. 한 나라의 스타에 그치지 않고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그의 능력은 그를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만들었다. 그의 활동은 단순히 작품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에녹은 팬미팅과 공연에서 직접 관객과 소통하며 각 나라의 문화적 특성을 존중하고 이를 그의 퍼포먼스에 녹여냈다. 그의 미소 한 번, 눈빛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나며 이는 그와 팬들 간의 깊은 신뢰를 형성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그들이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했다. 에녹의 인터뷰와 일상적인 순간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빛나게 한다. 그는 항상 소탈한 태도로 사람들과 교감하며 화려한 스타의 이미지 뒤에 숨은 그의 진정성과 따뜻함을 보여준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히 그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에녹의 삶과 가치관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특히 그의 무대 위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에녹은 음악과 연기를 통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며 관객들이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고 몰입할 수 있도록 이끈다. 국경과 언어의 장벽은 그의 앞에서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의 작품 속 메시지는 보편적이고 진실하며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감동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에녹은 단순히 한 문화권에서 사랑받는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를 연결하는 존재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유명 인사를 넘어 공감과 연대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진심 어린 표현은 국경을 넘어 세계 곳곳의 사람들에게 닿으며 모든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고 있다. 에녹의 세계는 계속 확장되고 있으며 그 여정은 모든 팬들과 함께 이루어지고 있다. 에녹은 세대를 잇는 다리와 같다. 그의 매력은 특정 연령대에 머물지 않고 모든 세대를 하나로 연결하며 그 자체로 시대의 상징이 되고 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그의 순수한 열정과 따뜻한 인간미가 닿아 그들의 첫 번째 영웅으로 자리 잡는다. 젊은 세대에게는 그의 도전 정신과 혁신적인 콘텐츠가 공감과 영감을 불어넣으며 그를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든다. 그리고 어른 세대에게는 그의 진중함과 삶의 깊이가 세월을 뛰어넘는 울림으로 다가가며 그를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기억하게 한다.
에녹의 특별함은 그가 단순히 공감을 이끌어내는 데 그치지 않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 스스로를 돌아보게 한다는 점에 있다. 그의 메시지는 어떤 세대에게도 보편적으로 다가가며 각자의 삶에서 희망과 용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녹의 열정은 단순히 관객의 환호를 자아내는 것을 넘어 세대를 초월해 나도 할 수 있다 는 자신감을 심어준다. 특히 그는 소셜미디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적극 활용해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했다. 그의 디지털 콘텐츠는 단순한 흥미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새로운 형태의 예술로 자리 잡았다. 동시에 그는 클래식한 가치를 존중하며 전통적 매체와 소통을 유지하여 어른 세대와의 관계도 단단히 이어가고 있다. 에녹은 단순히 시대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시대를 만들어가며 세대 간의 공감을 끌어내고 서로를 이해하도록 돕는 가교 역할을 한다. 그의 특별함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포용력에서 비롯된다. 이 포용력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그의 진정성을 증명하며 에녹이라는 이름이 왜 세대를 초월한 상징으로 남게 되었는지 보여준다. 에녹의 이야기는 과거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여정은 항상 다음을 향해 나아가며 모든 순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간다. 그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예술가다. 익숙한 길을 거부하고 예측할 수 없는 경로로 발걸음을 내디딤으로써 그는 팬들에게 매 순간 신선한 기대감을 선사한다. 그의 미래는 단순히 상상에 그치지 않고 그의 열정과 창의력으로 실현되어가는 과정 그 자체로 더욱 빛난다. 에녹은 단순한 유명인이 아니다. 그는 예술의 경계를 넓히는 선구자이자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하나의 현상이다. 그의 작품에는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과 메시지가 깃들어 있어 팬들은 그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한다. 이는 에녹의 인기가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는 이유이며 진정성과 독창성이라는 그의 본질이 만들어내는 힘이다. 그의 미래 프로젝트는 단순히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에녹은 대중이 아직 꿈꾸지 못한 새로운 세계를 열어 보여주는 데 앞장선다. 그가 그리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하고 영감을 나누는 공간이다. 에녹의 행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며 그를 지켜보는 이들로 하여금 더 넓은 세상을 꿈꾸게 한다. 그리고 이 여정은 결코 혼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에녹은 자신의 팬들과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며 그들의 응원과 사랑을 동력으로 삼는다. 팬들은 그의 꿈을 응원하고 그의 열정 속에서 자신만의 가능성을 발견한다. 에녹의 세계는 이렇게 끊임없이 확장되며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희망을 심어준다. 끝없이 진화하는 에녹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와 함께 그가 만들어갈 더 밝고 창의적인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에녹은 단지 자신의 이야기를 쓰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